네, 우리 스윙의 동작, 스윙의 모양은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스윙을 하는 유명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음, 아놀드 파머 선수가 유명한 선수죠. 요즘은 뭐 나이가 많이 드셔서 네, 뭐 볼 기회가 없습니다만 아놀드 파머 선수의 스윙 피니시 동작을 흉내를 제가 내보면 이런 스윙을 하세요. 네, 이렇게 탑에 올라가서 네, 피니시가 굉장히 이상한 어색한 그런 동작을 하는데 한때는 네, 미국 피지에이 투어를 호령을 하고 주름 잡았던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리 트레비노 선수의 스윙은 네, 이렇게 하고 피니시를 네, 끝까지 올리지도 않고 옆으로만 이렇게 가는 이런 동작의 스윙을 가-, 하는 유명 선수도 있고요. 음, 키가 신장이 백구십이 넘는 선수가 백스윙이 굉장히 플랫하게 손이 뒤로 와서 맷 쿠차 같은 선수는 굉장히 큰 신장에 이 플랫한 one plane 스윙을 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키가 작으면서도 이렇게 많이 올려서 업라이트하게 two plane 스윙을 하는 선수, 버바 왓슨 선수는 오른 팔꿈치도 많이 나르고 오버스윙도 하고 많이 위로 갔다가 이런 스윙을 하면서 피니시 동작 때 뭐 하체 밸런스라든가 굉장히 어색해 보이는데도 좋은 스윙을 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많은 선수들의 스윙이 공이 맞을 때 임팩 자세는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것이죠. 음, 아무튼 우리는 공을 타겟에 똑바로 보내는데 조금의 페이드나 드로우 뭐 이런 구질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임팩 자세는 거의가 비슷한 자세를 갖고 있는데 이 강한 스윙으로 풀스윙을 하면서 동작을 봐서는 임팩이 어떻게 다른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느린 동작으로 음, 유명 선수의 스윙을 준비를 할까 했는데 아무튼 제가 흉내를 내보면 올라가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해서 맞을 때 체중 이동을 하면서 스윙을 하던가 아니면 왼발에서 치던가 거의 비슷한데 임팩 순간을 보면 어드레스 자세 때와 아주 가장 흡사한 자세로 되돌아가는 자세. 클럽이 공에 와서 맞는 순간에는 변화가 있다면 예, 왼쪽 골반이 이렇게 돌아서 골반이 좀 돌아가고 오른발 뒤꿈치가 살짝 들리면서 네, 체중이 왼쪽에 다 쏠려 있고 왼쪽 어깨는 어드레스 자세하고 아주 비슷한 위치로 와 있는데 왼손만 네, 아이언샷을 할 때는 핸드 퍼스트가 많이 되면서 왼손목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이런 동작이 돼 있죠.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와 똑같은 자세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드레스보다는 골반이 돌아서 왼쪽 힙만 돌아가 있는 상태로 상체는 똑같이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려고 해도 이 동작이 잘 안 되져요. 그래서 잘못되는 동작이 손, 어깨, 허리, 무릎, 발 이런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 잘못되는 동작을 제가 하나씩 집어보면 임팩 순간에 왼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공이 맞아지는 이런 게 잘못되죠. 공을 잘 치는 선수들을 다 보면 왼 손목이 이렇게 펴져 있지 손이 꺾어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이 왼손으로 공이 맞을 때 보면 이렇게 꺾여서 올려서 치면 어퍼 블로우로 들어 올려 치면 왼손목이 이렇게 꺾어지는데 다운 블로우로 이렇게 내려치면 왼손목이 이렇게 펴져요, 앞으로. 그래서 임팩트 때는 왼손목이 이렇게 펴지면서 공이 맞아야 네, 공도 힘있게, 힘있게 가지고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지, 왼손목이 꺾여지면 아마 우리가 퍼팅을 할 때도 왼손목이 꺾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왼손을 내려잡는 이런 그립을 하는데 골프 스윙에서 왼손목이 꺾이는 거는 다 문제가 되죠. 그래서 왼손목이 꺾이지 않으려면 오른손 임팩 순간에 오른손목이 어드레스 때 이렇게 굽혀져 있던 동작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맞을 때도 오른손이 이렇게 꺾여 있어야 돼요. 오른손이 이렇게 펴지면 그러면 왼손목이 꺾여서 공이 왼쪽으로도 가고 네, 올려 맞기도 하고, 그래서 오른손이 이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 뭐 기구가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그렉 놀먼 시크릿이라고 그래서 여기다 붙여서 오른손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하는 그런 기구도 있는데, 아무튼 임팩 때는 왼손목이 꺾여지지 않도록 이렇게 펴지도록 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쪽 어깨가 임팩 순간에 올라가든가 오픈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제가 흉내를 내보면 어깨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쳐지는, 아니면 뒤로 돌아서 임팩 때 오픈이 되면서 이렇게 맞아서 손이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오는 <clears throat> 네, 이 동작이 되는 이유는 공을 올려치려고 하면, 제가 짧은 동작인데 네, 풀스윙 동작이나 거의 똑같아져요. 공을 올려치려고 이렇게 올리면, 들면 왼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고, 다운 블로우로 공을 내려친다고 하면 위에서 이렇게 내려 누르면 왼쪽 어깨가 네, 올라가지를 않아서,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유명한 탐 왓슨 선수도 왼쪽 어깨 올라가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는데 네, 마흔다섯 살의 늦은 나이에 그 올리면 안 좋다는 거를 알고 나서부터 좋은 스윙을 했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임팩 순간에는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늘 다운스윙이 이게 내려쳐야 된다는 다운블로우 말씀을 많이 드리는 이유는 네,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공을 치지 않는 이런 동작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꾸 다운 블로우를 강조하는데, 그래서 임팩트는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오픈이 되는 이유, 이유도 아웃에서 인으로 당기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이 되지, 공을 인에서 아웃으로 밀어치면 왼쪽 어깨가 네, 전혀 열리지를 않고 여기가 닫혀서 맞죠? 그래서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도 말고 뒤로 돌지도 않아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다운스윙 시작을 네, 하체가 리드를 해야 된다. 골반이 돌면서 힘을 쓴다. 아마 스포츠는 모든 스포츠가 다 그럴 거예요. 야구 공을 던지는 것도 골반이 돌면서 손에 힘을 내고, 네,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로 골반 회전에서 힘이 나는데 골반이 돌지 않고 팔로만 스윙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돌지가 하나도 않고 상체만 돌아가죠. 주로 우리가 제일 가장 싫어하는 궤도가 아웃에서 인으로 되는 동작도 골반은 안 돌고 상체만 돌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되니까 임팩트는 왼쪽 골반이 이렇게 도는 그런 연습을 네, 이게 줄다리기를 할 때 골반이 돌면서 당기는 연습을 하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이 클럽을 긴 클럽보다는 구 번이나 피칭 웨지 짧은 거를 이렇게 중간 정도로 이렇게 잡고 백스윙을 올려서 공이 맞을 때 네, 이렇게 왼쪽 골반이 돌면서 힘을 쓰는 이런 연습을 다시 보시면 어깨도 올라가지 않고 오픈도 왼쪽 어깨가 돌아가지도 않고 그냥 골반만 돌아가는, 손목이 꺾였다가 내리면서 골반만 이렇게 돌리는 이런 연습을 자꾸 하시면 그러면 골반이 돌아가는 것도 좋아지실 듯해요. 그 다음에 임팩 순간에는 왼쪽 무릎이 펴져야 되는가 굽혀져야 되는가. 네, 어떤 선수는 임팩 때 보면 왼쪽 무릎이 완전히 이렇게 펴져서 공이 맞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왼쪽 무릎이 굽혀지면서 네, 유명 선수 중에도 왼쪽 무릎이 이렇게 굽혀지면서 치는 선수가 있는데 대, 대표적으로 보면 장타를 치는 선수들은 주로 왼쪽 무릎이 펴지고 장타력이 조금 부족한 선수들은 왼 무릎이 굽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짐 퓨릭 선수가 신장이 백팔십팔 센티미터인데 네, 피지에이에서 아마 비거리는 백오십, 육십 등 정도 되는데 짐 퓨릭의 스윙을 보면 무릎이, 왼 무릎이 올라가서 이렇게 굽히면서 임팩을 맞는 걸 봐서 골반이 돌면서 힘을 많이 쓰려면 왼쪽 다리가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장타를 치는 선수들, 주로 여자 선수들을 보면 뒤꿈치가 들리면서 앞꿈치에 힘이 있으면서 왼다리가 펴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서 왼쪽 골반 돌리면서 왼 무릎을 이렇게 피는 동작을 자꾸 하면 네, 좋은 임팩트, 힘도 더 생기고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제 오른쪽 무릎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체중 이동이 안 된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오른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넣는 동작을 네, 자꾸 하려고 하는데, 오른 무릎이 지나치게 구부러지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왼쪽 어깨가 지금 올라가지 않도록 하라고 그러는데 오른 무릎을 굽혀놓으면, 다시 보여드리면 올라갔다가 내리면서 이렇게 하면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서 뒷땅이 자꾸 나올 수 있어요. 아니면 심한 경우에는 네, shank까지 오른쪽으로 top ball이 약간 맞으면서 오른 무릎이 굽혀지면서 top ball이 맞으면 오른쪽으로 shank까지 나기 때문에 오른 무릎은 되도록이면 많이 굽혀지지 않고 그냥 뻗정다리 같이 이렇게 뻣뻣하게 똑바로 쫓아가는 동작이, 자세히 이제 오른쪽 다리만 보시면 네, 이렇게 뻣뻣이 됐다가 그 다음에 그냥 어, 허리만 돌아가는, 아마 오른쪽 다리가 가장 덜 굽혀지는 선수는 엘피지에이에서 폴라 크리머 선수하고 미셸이 선수는 오른 무릎을 굽혀놓질 않아요. 똑바로 서서 그냥 허리가 이렇게 돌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뻣뻣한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런 동작이 오른쪽 골반이 내려가면서 임팩이 되면 뒷땅 top ball이 맞는데, 이게 수평으로 돌려면 오른 무릎이 굽혀지지 않는 편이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더 밑으로 내려가서 발의 동작을 보면 임팩 순간에 오른 발이 앞으로 이렇게 들리는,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발이 이렇게 들리면 제가 다운 블로우로 공을 내려 찍어 치려고 아무리 해도 그 동작이 안 된다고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보여드리면 오른 무릎을 이렇게 들면서 손을 내려 찍으려고 그러면 네, 두 동작이 역동작이라 다운 블로우가 거의 잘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오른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좋은 스윙을 하는 선수들도 있죠. 물론 어퍼 블로우로 올려치기도 하고, 네, 오른 무릎은 되도록이면 앞으로 나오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쓰러지는 게, 발도 뒤꿈치를 이렇게 들면서 임팩을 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쓰러지면서, 다시 오른쪽 제 발만 보시면 오른 발이 올라가서 이렇게 옆으로만 쓰러져서 임팩트는 뒤꿈치가 살짝 들리고 옆으로 쓰러져서 공이 맞아야지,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들리면 왼쪽 어깨가 돌아서 오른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 왼쪽 어깨가 돌면서 궤도가 아웃에서 인으로 당기는 스윙이 되죠. 그래서 수평으로 옆으로 이렇게 돌, 돌, 밀려, 밀면서 오른쪽에 가서 공이 쳐지는 이런 동작이 돼야, 그래야 네, 좋은 그 임팩 자세를 맞을 수 있어서 이런 동작들을 다 종합을 해서 이제 스윙을 하면 지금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거나 오픈이 되는 거, 오른 무릎이 굽혀지는 동작이 왜 주로 되느냐 하면 아웃에서 인으로 당기면서 올려치기 때문에 그런 동작이 되져서, 제가 흉내를 내면 네, 이런 동작을 하면 <clears throat> 임팩 순간에 오른 무릎도 굽혀지고 어깨가 왼쪽 어깨가 내려가고, 네, 이렇게 해서 공이 똑바로 가려면 클럽 헤드가 페이스가 네, 열려야지만 공이 똑바로 가죠. 그래서 좋은 임팩을 맞으려면 유명 선수들이, 볼 스트라이킹을 잘한 선수들이 어드레스 때보다 top에 올라가 백스윙을 하면 머리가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가져요. 약간 내려가면서 갔다가 임팩 순간에는 머리가 조금 더 내려가져요. 그래서 낮아지고 낮아지는데 공을 들어 올려치는 사람들은 백스윙 때 어드레스 때보다 들면서 좀 일어났다가 때릴 때 들어 올리면 머리가 더 일어나지죠. 우리가 척추가, 척추 각도를 유지해야 된다고 하는데 척추 각도가 펴지는 이유도 들어 올려치는 스윙을 하면 그러면 척추가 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이 되어서 볼 스트라이킹을 잘하는 사람의 로우 로우, 낮게 낮게 하는 동작이 되질 수가 없어서 머리가 내려가려면 네, in에서 아웃으로, 네, 제가 늘 강조하는 in에서 아웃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손을, 손을 내려 찍으면서 뻗는 이런 동작이 돼야 되는데, 이런 동작을 드라이버나 롱아이언이나 긴 클럽으로 연습을 계속해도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힘을 쓰는 거가 몸에 배 있기 때문에 풀스윙으로 스윙을 하면 교정이 전혀 안 돼요. 제가 지도를 해보면 어, 제가 주로 이제 샌드웨지만 가지고 레슨을 하는데 샌드웨지 레슨 한 시간 끝나고 나서 연습을 하라고 그러면 바로 가서 칠 번 아이언 들고 삼십 분 칠 번 아이언 치다가 드라이버 삼십 분 한 시간을 긴 것만 연습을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뭐 한 달, 두 달, 삼 개월이 지나도 효과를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작이 바뀌어지려면 풀스윙으로 공을 자꾸 치는 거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힘을 아웃에서 인으로 당겨 올리면서 세게 이렇게 힘을 썼던 사람은 강한 힘을 하려고 그러면 그게 몸에 익숙돼서 그렇게만 자꾸 되지지 교정이 안 되니까, 연습장에 가서 연습볼을 많이 치는 거는 본인에게 자신감만 주어지는 거지 동작이 바뀌어지지는 전혀 않아요. 동작이 바뀌려면 느린 동작으로 천천히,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임팩 자세가 어떤 자세가 맞는지를 똑바로 알아서 이런 동작을 자꾸 연습을 하다가 스윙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가야 자, 지금 구 번 아이언으로 한 오륙십 미터 정도 가는 그냥 연습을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조금 더 힘을 주면 골반을 조금 더 돌려서 피니시도 하지 말고, 네, 한 백 미터 정도 가는 스윙을 하면 올라갔다가 조금 힘있게 치면서 피니시를 하지 않고 이렇게 내려 뻗는 동작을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풀스윙으로 공을 치는, 올라가서 더, 더 강하게 하고 피니시를 하는 이런 동작을 하시면, 네, 임팩 자세가 좋아지기 때문에 그냥 풀스윙으로 틀린 동작으로 자꾸 연습을 하시지 말고 공을 치지 말고, 네, 바른 그 임팩 자세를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 어, 임팩트 백이라는 게 있어요. 뭐 한때는 그 타이어를 치는 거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 그 임팩트 백이 우리 그 교습용으로 가장 그 잘 만들어진 그 교습 기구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네, 임팩트 백을 이렇게 치는 동작을 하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 동작이 다, 네, 이렇게 들어 올려서 쳐도 안 되고 아웃에서 인으로 당겨서 쳐도 안 되고, 백을 가서 이렇게 쳐보면 그 동작이 아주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백을 하나, 임팩트 백을 놓고 클럽으로 치든가 아니면 클럽을 거꾸로 들고 이렇게 임팩트 백을 치는 연습을 자꾸 하시면 그러면 좋은 임팩트를 만들 수 있어서, 골프 스윙의 동작이 거리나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데 가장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 그 좋은 임팩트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좋은 임팩트를 위해서, 네, 지금 설명드린 그런 부분들이 다 좋아질 수 있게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그래서 네, 풀스윙을 하게 되면 피니시를 어떻게 하든가 탑에서 스윙의 손의 높이가 높든가 낮든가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이 맞을 때 제가 설명드린 그런 몸 동작이 다 똑바로 이렇게 돼서 공이 맞아지게 하는 이런 연습이, 네, 되지면 다시 보여드리면, 그래서 제가 왼쪽에 체중을 놓고 치는 거나 오른쪽에 체중이 왔다 가면서 치는 거나 큰 문제가, 제가 왼발에 체중을 놓고 공을 치면 더 좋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체중 이동을 하는 선수는 그러면 공을 잘 안 맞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체중이 오른쪽으로 왔다가 다운스윙 때 빨리 가지면 되는데, 짧은 클럽은 그렇게 체중 이동이 빨리 되지지가 않으니까 왼발에 놓고 치는 게 더 좋다. 절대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은 아니고 더 좋다는 건데, 제가 이렇게 이제 왼발에서 치면은 과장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다시 보시면 왼발에서 이렇게 내려치면 다운블로우로, 그러면 네, 찍어서 보면 임팩 자세가 아주 네, 좋은 자세가 나올 수 있어서 그런 좋은 임팩 자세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임경빈 프로의 레슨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레슨을 듣다 보니까 저는 제일 와닿는 그 내용이 왼쪽 골반을 잘 돌려줘야만 스윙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여러분들 임경빈 프로의 레슨 잘 기억하셨다가요, 연습장 가셨을 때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